일단 저희 조으뜸의 좋다 좋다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고, 이제 다음 후보는 이분이 겨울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겨울에 잘 어울리는 남자.
네. 안녕하세요, 호성입니다. 내일 조때문에 좋다 좋다 아, 떠나게 되는데요. 어, 그 전에 앞서 아, 짐을 싸기 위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짐 싸자. 짐 싸, 짐, 짐, 짐 싸야 돼. 앉아. 아, 앉으라고, 엄마.
출발했습니다. 갈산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호성 씨가 이번에 제가 소개해준 알바로 이마트에서 근무를 하게 됐거든요.
네. 어... 그럼 최호성 씨 돈 많이 버시고요? 부자 되세요.
어. 아닌데 이거 뭐야? 뭐 그런 게 있어? 어머. 어. <laughs> 나 나는 안 돼? 한 마리밖에 안 되는 거야?
너 해봐.
기억해줘.
빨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디 어디로 가? 너 어, 어디 있어?
우리 우리 집 너네 집 앞이야.
여기 일 층이야, 일 층. 니네 집 앞이야.
우리 집 우리 집 앞이라고?
어.
백이동.
아니, 전화를 끊으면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오케이, 지금 찍고 있어. 아니, 좋은 말 쓰시다 우리.
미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좀 조사 이렇게 들어와 줘야 돼.
예.
그렇지. 자, 우리 일단은 어 조뜸의 좋다.
좋다.
네. 기획 조으뜸, 숙소 매정 조으뜸, 어, 프로그램 조으뜸, 운전 박정준, 야구 전문가 최호성. 네, 이렇게 모셨는데요. 어, 일단 오늘 계획 우리 또 모자 또 썼는데 간단하게 오늘 계획 프리뷰.
아, 네. 저희 지금 뭐 간단하게 점심에는 이제 장을 보고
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네 어디?
어디서 무엇 어디서 어떻게 장을 보고?
지금 코스트코 갈까?
아니죠.
아, 이마트.
이마트
아, 네. 그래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오픈이 열 시인데
그래서 오픈이 열 시예요, 열 시.
열
지금 아홉 시니까 좀 천천히 가야 네, 천천히 가야
천천히 가도 되죠. 육십 킬로미터 지키면서.
바로 가서 커피
되는데 파주 맛집을 찾아봤는데 이제 청산 어죽이라고.
네. 어죽.
어죽, 어죽 드셔보셨나요?
어죽 좋죠. 어죽. 어죽 좋죠.
네, 어죽을 좀 가볼 가봤 가서 이제 또 아니요, 가보지 못했고.
가봤어요? 아, 가- 간다고요? 예.
처음 가신 거래요?
네, 그래서 이제 네. 그다음에 이제 수영을 해야죠. 이제 종성이와 함께하는
수영.
아.
우리 수영.
네.
물 싫어하는 종성이.
<laughs> 네.
예.
물 참
아.
물 싫어하는 종성이.
좋아하는 종성이와 이제 수영을 하고 이제
예.
물밖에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럼요.
재밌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해남. 네, 지금 이제 K리그 강등권으로 이제 경제인 경남과 제주, 인천 이렇게 있는데요.
경제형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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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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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
경제인 참 안타깝죠.
네네.
경남이 작년에 말콩 있었잖아요?
말컹 말컹.
말콩, 말콩, 말콩 있잖아요.
펑, 펑.
경제는 파동이니까 경제는 누굴 탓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외부 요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무튼 뭐 잘한 점 못한 점 얘기하잖아요.
네.
자, 못한 점은 경제.
경제,
예. 뭐 잘한 점은 뭐 전 남북관계?
하품 한번 해줘.
남북관계?
남북관계.
네, 남북관계.
어.
그래서 까드까
잘 못 잤다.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사모펀드가 이제 그
네.
일단 어디에 겹치냐 혹시?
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아.
네.
그게 뭐 예? 조국 힘내세요. 조국 사퇴하세요.
아, 그쵸, 그쵸.
뭐 이렇게 말들도 많이 나오지만
법대로 임명.
어때요?
어.
빨리 청문회 하세요.
아니, 진짜 조성이 조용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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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많아요 제가. 예 예.
늘어져 있고 싶어 너 때문에 이 악물고서 살아가야 하는지 everyday yeah. 사람들은 각자 바삐 살아가는데 그 속에 어울리지도 않는 널 보는 게.